네, 어제 저녁 밤에 골프 연습장 제가 운영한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집 옆에 골프 연습장이 있는 거고 저는 구경하는 건데 저희가 골프 연습 새벽에도 하고 그런 걸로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그 잘못 생각한 겁니다. 집 옆에 골프 연습장이 있는데 새벽에도 딱 치고 하는 것이 거슬리고 잠 깨고 있는데 제가 새벽에 골프 연습하고 하고 있는 걸로 댓글이 올라왔더라고.
밤늦게 밤 초저녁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데 댓글이 쏟아져 가지고 저 해명을 하고 여기 다시 비춰주고 있어요. 어제 캄캄했는데도 댓글이 있어가지고 새벽까지 그 답을 해줬어요. 아무 보이지도 않는 그 현상을 보고 댓글 달고 가볍게 올렸는데 태풍이 올라오니까 잠시 한 삼, 사 분 해가지고 업로드 해가지고 소통하려고 올린 것 뿐이에요. 지금도 귀뚜라미 오죠? 깊이 있는 메시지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보고 흘려넘기고 아 좋다 그런 식으로 생각해야지 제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한 것은 아니에요. 지금 이슬비 내리고 있어요. 지금 골프 연습장 하고 있잖아요. 연습, 연습. 저는 거기 간 골프 치는 주제도 안 되고 집 옆에 골프 연습장이 있는 것 뿐이에요. 해명합니다. 그에 대해서. 골프 연습장이 뭐 제 것인 마냥 댓글 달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laughs> 저 그렇게 부자도 아니고. 이게 풀밭이에요. 꽁도 날라다녀. 어쩔 땐. 그냥 보여준 거는 그냥 산책 겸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세상 속으로 티비님. 예, 산책 겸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옆에 골프장이 내, 제 것인 마냥 댓글을 달았던, 다는 분도 있더라고.
돈 많은 사람이 골프 연습장 하겠죠. 근데 새벽에도 일어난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그 말 전달이 잘못된 거 어제 그런 것 같아요. 헐. <laughs> 내 것으로 생각하는데 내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태풍이 올라오는데 지금 이슬비 내리고 있어요. 하늘은 뿌옇고. 제 영상을 올렸을 때는 가볍게 산책 겸 그렇게 생각하세요. 어떤 큰 메시지 있는 큰 채널도 아니고 여러분과 같이 커가는 채널인데 저는 여러분들 위주로 방송을 합니다. 큰 채널 위주로 방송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참여해가지고 구독자 한 명이라도 더 확보한 그런 채널이고 싶은 거지, 막 나가가지고 영상 대박 나가지고 큰 채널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올라오고 그런데 저는 천 명 미만 구독자를 가진 채널들만 <laughs> 응원을 해요. 천 명 이상 구독자를 가진 음, 승인받은 채널, 채널은 실방 참여 안 합니다. 참여 안 한 것이 아니라 천 명 미만 실방을 해도 간신히 막 실방하려고 실방해가지고 승인 말 받으려고 하는 그런 채널들을 응원하지, 승인 받는 채널들은 응원 안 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승인 받으려고 구독자 보려고 하고 그런 채널을 응원하는 거지. 승인받은 채널은 자기가 알아서 커가야죠. 여러분들은 커가려고 하니까 저 아는 지식으로 한해서 이제 응원을 하려고 하는데 좀 오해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 어제 댓글에서도 네 시까지 잠을 못 잤어요. 댓글 답장해 주려고. 전 댓글 달면 꼭 답장을 해주거든요. 댓글을. 예, 여러분들 이용해서 뭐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건 사소한 일이잖아요. 이 영상도 사소한 일이에요.
지금 상황이 이제 태풍 올라오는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미치지 않고 하늘이 뿌옇고, 하늘 볼까요? 하늘 뿌옇고 구름 많잖아요. 이런 영상을 <laughs> 보여주고 주려고 하는 것 뿐이지 뭐. 아, 저는 승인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채널 보면서 그 여러분 그 영상이 더 멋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저 골프 연습장 제 거 아닙니다. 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제 거 아닙니다. 예, 뒷집 땅들도 명지인데 제 거 아니에요. 아파트나 빌라 안 지어서 난 좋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 뿐이지, 뒷문 열면서 맑은 공기 마시고 있는 거, 그걸 중요하고 있는 것 뿐이지 제 땅 아닙니다. 하늘 보면서 이제 태풍 올라오는데 아직까지는 아니고요. 뿌옇기만 합니다. 뿌옇기만. 손 내밀면 이슬비 약간 오는 거, 그 수준뿐이지. 오해하지 마세요. 뒷마당 명지, 내 땅은 아니다. 아이고 선생님 새벽에도 골프 연습하군요. 그런 댓글은 하지 마세요. 제 골프 연습장 아니다니까요. 제 땅이 아니다니까요. 저는 이런 풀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든지 아세요? 염소 한 마리 갖다 놨으면 좋겠다. 벌초 기계로 피지 말고 염소 한 마리 갖다 놓으면 다 먹고 상부상조할 건데, 벌초 기계를 해가지고 노동하지 않고 염소 다 먹겠는데, 어떤 날 보면 꿩도 날라들어요. 여기 꿩, 제주도 꿩. 그리고 저기 산딸기도 있어요. 산딸기. 그 밑에는 <laughs> 일 층 사는 사람들이 욕심 부려가지고 텃밭 공동의 재산인데 욕심 부려가지고 텃밭 배추 심고 있네요. 예, 청산 유원님, 응? 이윤식팀님 반갑습니다. 원래 전 실방 위주로 하는, 위주로 하는 게 아니라 업로드 위주로 하다 보니까 소통이 부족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쩌겠어요. 자기 분야가 있는데 실방 위주가 아닌데. 소리 들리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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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윤식 티비님 반갑습니다. 염소 키우면 좋겠죠? 염소가 키워야 된다. 염소는 아무거나 잘 먹잖아요. 딱, 딱, 딱. 골프 연습하고 있어요. 태풍 막 올라오면 골프 연습도 안 하고 다 사라지겠죠? 아니, 진입 단계 모양이에요. 후덥지근하고 하늘만 뿌옇고 이슬비야 바람도 안 불고 실방해가지고 저 뭐 정보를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사는 사람 얘기, 풀벌레 소리 듣는 얘기 그 전달한 것 뿐이에요. 예, 이윤수 티비님. 그러죠. 가을바람처럼 우리의 마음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너무 유튜브 가지고 빠져가지고 천명에 사천 시간 확보하려고 새벽까지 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 욕할 필요는 없지만 평상시 하는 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평상시 하는 대로 하세요. 그게 좋은 일 있죠. 아, 쓸쓸한 건 없어요.
너무 실방 위주로 해가지고 거기에 매몰되다 보니까 유튜버들이 시간이, 시간이 그쪽으로 다 빨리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뭐랄까 안타까운 거죠. 자기 시간 가지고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실방이 대세가 아니가요, 아니라요. 실방하는 인원이 많을 것 같아요. 실방하는, 안 하는 유튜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실방 안 하고 묵묵히 하는 이천, 구독자 이천 명 이상 그분들은 조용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출된 것이 실방에 노출되다 보니까 그런 거죠. 저는 단지 이렇게 방송하는 것은 너무 그에 휩쓸리지 말라는 거지. 휩쓸리지 말고 자기 직장에 다니면 직장 로고, 아줌마는 아줌마 로고, 자기 실상을 보여주면서 자취생은 자취생 로고, 그렇게 하면서 가자 이 말이에요. 실방하면 그 열심히 하는 것도 인정을 해줘야죠. 폄훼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너무 그쪽으로 해가지고 휩쓸러 가지 말자 이거예요. 중심을 갖추자 이 말이죠. 우리가. 자, 태풍은 온다 합니다. 하늘은 먹구름이 잔뜩 끼었어요. 아직 태풍은 안 와요. 태풍 온다고 너무 어수선 떨 필요는 없어요. 그러죠? 저 이렇게 실방송을 하잖아요. 어수선 떨 필요도 없이. 골프 치는 사람은 골프 치고, 저기 벌초한 사람 있어요. 벌초 소리 들리죠? 벌초한 사람 벌초 소리. 집에 가만히 있는 사람 가만히 있는 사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급박하게 되면 또 실방 켜가지고 이걸 실시간으로 중계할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는 또 실방 켜가지고 이빨 깔 수도 있지만 지금은 그 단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여주셨습니다. 가볍게 끝내겠습니다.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자기의 맡은 분야 일을 열심히 하시고 조용히도 구월은 또 시작됐다. 반갑습니다. 이만 실방 줄이겠습니다. 실방 겸 업로드인데 계속 붙잡고 할 이유도 없는 것 같아요. 가볍게 전달해 주는 거. 짠, 짠, 짠. 자, 끝내겠습니다. 끝.